백사십삼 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의 도피 잃고 그 맑은 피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가히 못 들고 눈물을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못 맞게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예, 다음 장 찬송가 백사십사 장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예배를 위하여 강영훈 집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감당하신 예수님, 이른 아침부터 우리를 인도하셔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연약함을 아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낮고 낮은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겸손히 십자가를 지시어 우리의 온전한 중보자가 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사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모든 고난과 핍박을 참으시고 버림받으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에 이번 고난주간을 통하여 고난에 기꺼이 동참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말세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사랑이 식어지고 눈에 보이는 가치만 추구하며 갈망하는 우리의 욕심을 온전히 내려놓고 고난의 주님을 만나는 경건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고난의 잔을 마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조금만 힘들면 원망과 불평을 일삼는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죽기까지 순종하신 주님을 본받아 우리 또한 주어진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복된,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주님, 이 나라 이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이 땅 곳곳에 치유의 손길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드러나는 은혜를 주시고 이웃과 함께 아픔의, 아픔과 고통을 함께 나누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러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두려워하기보다는 잠잠히 인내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기다리면서 소망 가운데 나아가며 담대하게 부활의 증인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사자 목사님을 통하여 주님의 언약의 말씀이 선포될 때 믿고 깨닫고 감동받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목사님에게 더욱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셔서 주의 말씀을 대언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힘있게 전하고 영적 지도력과 분별력을 더하셔서 항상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선한 목자, 주님의 귀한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노라 고백함과 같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삶의 가장 큰 원동력으로 삼고 우리를 통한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가 퍼져나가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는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와 동떨어진 삶이 아닌 십자가로 인해 얻은 새로운 삶, 그것이 우리 자신의 거룩한 삶의 기초가 되길 기도하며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하여 함께 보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시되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예수님께 마실 것을 드림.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변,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끼어 마시게 하거늘 그 사람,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이라는 주제로 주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김삼재 나수님 집사님 감사예물 드립니다. 박명숙 권사님 드립니다. 김수님 사모님 드립니다. 한성강 부목사님, 장세정 사모님 드립니다. 명금영 권사님 드립니다. 김인미 권사님 드립니다. 장성철 안수 집사님, 권방실 권사님 드립니다. 문진희 권사님 드립니다. 어, 이지영 권찰님 하나님 앞에 감사예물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도 주의 전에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의 고난에 동참하는 기도의 시간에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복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주께서 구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주관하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예물 주 앞에 올려드려 사오니 드린 손길을 복주시고 주의 고난에 온전히 동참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온전히 모든 아버지의 죄악과 저주와 사망 가운데 구속하신 주의 은혜와 능력을 온전히 힘있게 하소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모든 삶이 하나님 복주셔서 권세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네 번째 하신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다윗의 탄식하는 기도의 말씀으로 올린 그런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분리되는 그 처절한 상황 속에서도 신음소리 내고 비명을 지르는 대신에 하늘을 우러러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어떤 일이 되었든 기도 없이 일을 시작한 적 없고 또 기도 없이 일을 진행한 적이 없으셨습니다. 늘 감사하는 기도로 또 결말을 내시는 분이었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형편에 따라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한 그런 기도였습니다. 분위기 또 감정에 따라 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는 생활화되어 있는데 우리들의 기도와 다르게 예수님의 기도는 언약을 근거로 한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이것을 공유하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 공유하는 게 기도입니다. 기도는 일방적으로 내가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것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게 되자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어, 옷도 입지 못한 채로 벌거벗은 몸에 혼입을 몸에 두르고 황급히 도망치는 제자에다 또 베드로 같은 수제자는 주님 위해서 죽는 자리까지 가겠다고 어, 이렇게 해놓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실패자가 되고 어, 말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기도가 없는 삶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는 멘붕이 오는 거죠. 멘붕이.
늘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은 이런 어려움이 왔을 때 그 이유를 충분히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기 때문에 멘붕이 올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뜻을 공유하는 기도가 아니라 일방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요, 이런 위기가 오면 딱 멘붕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벌거벗고 도망가는 제자의 수제자라고 하던 베드로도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씩 부인하는 그런 자리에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 그 뜻을 공유하는 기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게 되면 어려움이 왔을 때 그냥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멘붕 상태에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처해 있는 모든 삶의 현장 그곳이 어디가 됐든 간에 깨어있어 기도하는 장소가 되기를 바라고, 또 기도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게 무엇인가 분별하고 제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올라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이제 못 박히시고 이제 죽음에 이르게 되는데, 그 가운데서 하신 그 기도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동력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백성은 쉽게 포기하기 이릅니다. 그냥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 뜻을 공유하는 기도를 하게 되면 어려움을 만나도 그 이유를 충분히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 백성은 그래서 쉽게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뭘 알지도 못하면서 포기를 해. 뭘 알고 나서 포기를 해야지 알지도 못하고 나서 포기를 합니까? 먼저? 그건 아닌 거죠. 음, 여러분, 우리가 포기를 한다고 하는 것은 어, 그것을 분명히 뭘 알고서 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포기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은 어떤 일을 만나도 쉽게 포기하기 이르다. 아, 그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공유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하나님 뜻을 공유할 때 하나님의 손에 그걸 맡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가 오히려 기도할 수 있는 적기입니다. 아, 그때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겁니다. 오늘 사십오 절에 보니 정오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칠흑같이 어두운 골고다 언덕을, 어두움이 골고다 언덕을 뒤덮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 어두움의 공포를 느꼈다, 두려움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느끼게 된 것은 아, 자연현상이 오늘처럼 이렇게 하시면 비가 온다든지 어, 자연적으로 뭐 그런 현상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의한 어, 징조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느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경고장 같은 현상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승리감에 도취돼서 날뛰던 그런 무리들도 간담을, 간담이 서늘하게 만들었다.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마지막 환난의 때가 되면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이 흔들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징조가 보이거든 주님 오실 시간이 임박한 것을 알고 준비하라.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행한다고 했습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줄을 이어 일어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빠지게 되고 서로 잡아주고 미워하게 되고 미혹의 영들이 역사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 같은 징조가 있거든 준비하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의 어두움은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회개하고 돌이켜라 하는 하나님의 경고장이자 또 초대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버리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한다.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고 진리에 서야 하고 생명의 근원인 빛을 회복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전적으로 의지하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죄를, 죄값을 치룰 때 일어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가 첫째가 뭐냐면 사람들과의 분리입니다. 죄라고 하는 게 얼마나 심각한가 하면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분리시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첫 번째 현상이 뭡니까? 사랑하던 제자들이 다 배반하고 도망가는 거죠. 가룟 유다 같은 사람, 가장 옆에 있었던 사람인데 예수님을 돈 받고 팔아먹었어요. 상처가 컸겠죠. 또 수제자 베드로도 평소에 자신이 했던 장담과는 다르게 저주까지 해가면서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죄가 이렇게 인간과의 관계를 분리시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네 번째 말씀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께서 하신 이 같은 절규는 하나님과의 단절이 왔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시지만 인간의 죄짐을 대신 짊어지는 그 순간에 그 죄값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단절이 오게 된 겁니다. 이건 생명과의 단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과의 단절이기 때문에 아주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음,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고 살아있어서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걸 모르지만 죽음에 임박한 사람이 겪는 공포는 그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죽어서 사후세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어둠을 맞는 사람의 공포는 그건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살면서 뭐 때문에 두려움을 느낍니까? 무엇 때문에 사는데 두려움을 느끼십니까? 무엇과 단절되는 게 제일 무섭습니까? 돈과의 단절입니까? 돈과 단절되는 게 두렵습니까? 아니면 명예와 권세와의 단절이 무섭고 두렵습니까? 아니면 건강과의 단절이 무섭고 두렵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단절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입니다. 이것은 생명과의 관계 단절입니다. 여러분, 생명과 관계가 단절된다는 그 말은 지옥의 삶이 시작된다는 말과 같은 겁니다. 이 생명의 관계, 우리는 죽어도 생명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지 않죠. 하나님 백성은 계속해서 영원토록 그 생명이 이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 땅에서 백 년 안팎의 삶이 정리가 돼도 그 삶이 거기서 멈추고 지옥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존재하는 천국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과의 단절, 이 말은 곧 지옥 형벌의 시작, 그 말과 같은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두려움을, 죽음을 굉장히 무서워하죠. 무서워합니다. 아, 죽으면 어떡하지? 굉장히 무서워해요. 왜 그러냐면 죽음 이후에 그 세계가, 그런 세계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요, 우리가 천국에 보장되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리되지 않은 사람은 천국이 시작이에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오히려 이 땅에서 삶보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더 소망하죠. 그리고 이 땅에서 이 고단하고 힘든 이 삶, 음, 이 삶이 정리가 되면 영원한 하나님, 질병도 고통도 슬픔도 눈물도 없는 그곳에 영원히 살 생각하니 기대가 충만하겠죠. 어, 오히려 두려움과 공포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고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후세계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생명과 관계가 단절된 사람은 엄청 두렵죠. 그게 호흡곤란만 조금 와도요, 아주 얼굴이 완전히 사색이 돼서 죽어 어, 나갑니다. 저는 그런 사람 여러 사람 봤는데 호흡기에 숨을 몰아쉬는 순간에 오는 그 공포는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 사람 얼굴을 딱 보는 순간 그걸 알겠어요. 아, 이게 얼마나 엄청난 공포인가 하는 걸 알겠더라고요. 내가 안 겪어봐도 옆에서 보는 순간 그걸 알겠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겪는 많은 단절들이 있지만 제일 무섭고 두려운 단절은 생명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지불해야 될 죄값이 바로 주님께서 대속의 십자가를 져줌으로 완전히 정리됐다 하는 사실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 회복되도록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역을 확실히 믿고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물론 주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죄값을 치르는데, 주님 오늘 네 번째 하신 이 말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딱 그 순간에 죄를 짐을 짊어지고 죄값을 딱 지불하는 그 순간에 오는 그 공포가 엄청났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예수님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우리 죄를 대신 짊어졌기 때문에 그 고통을 예수님도 같이 맛보신 겁니다. 왜요? 인간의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엄청난 고통을 주님이 이렇게 기도하시는 걸 여러분 보시면 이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고통을 주님이 대신 우리의 죄짐을 짊어지고 정리하신 겁니다. 감사하시고 늘 담대한 거란 믿음으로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오늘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고 기도할 때 특별히 오늘 예수님의 그 기도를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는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아셔야 되고 하나님 뜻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함께 공유해야 됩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이 의미 없는 삶이 없고 어떤 일을 만나도 의미 없는 일이 없는 모두가 필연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이어지는 진행되는 그런 사건과 그런 삶이, 삶이 되어서 하루하루의 삶이 보람되고 매 순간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여, 이 아침에도 주의 거룩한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드려 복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아버지 하나님 원하오며 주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떤 아버지 일을 만나고 어떤 사건을 아버지 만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아버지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나가시는 은혜를 아버지 베풀어 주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할 수 없는 은혜를 아버지 베풀어 주시고 세상 아버지 모든 것을 아버지 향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믿음으로 견고히 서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어진 모든 삶을 주 안에서 감당할 수 있게 하셔서 어떤 삶 하나도 의미 없는 삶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매 순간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아버지 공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셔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히 아버지 분리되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아버지는 탕감해 주셔서 오니 그 은혜를 온전히 백 퍼센트 힘있게 도와주셔서 어디서 아버지 무슨 아버지 일을 만나든 항상 하나님을 주여 아버지 찬양하며 그 은혜 가운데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정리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아버지 찬양합니다. 주여 아버지 믿음으로 당당히 허락하신 그 은혜와 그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행사하고 또 아버지 누릴 수 있는 아버지 권리를 온전히 아버지 회복하고 주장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와 믿음을 주께서 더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원하오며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귀한 아버지 삶을 온전히 주 안에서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오늘도 온전히 주와 함께 동행 동역할 수 있도록 우리를 아버지 온전히 주관하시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셔서 온전히 주와 한 가지로 하나 되 역사하는 삶을 주 안에 감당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피로 구속하여 주신 구원의 은총을 오늘도 백 퍼센트 아버지 누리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주어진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임마누엘 역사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예수의 이름을 앞세워 오늘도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